야, 피카츄 보고.
뭐?
빵 사러 병띠야. 이거 아니야? 피카츄 빼돌려? 야, 피카츄 빼돌려. 이것 때문에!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우리 아버지도 피카츄인데.
우리 아빠도 피카츄인데.
그럼 우리 함께 함께해요.
왜 자꾸 서글프니? 어제와 난 같은데 이런 날 눈물처럼 비 내리는 날 야윈 두 볼 가득히 눈물도 비가 되어.
뻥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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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섬. 없으면 뻥섬 새끼.
나, 나, 너 좋아하냐? 너 좋아하냐?
잠깐! 주례는 있어야지. 둘의 사랑이 영원하길 바라며 신랑, 신부, 뽀뽀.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말이야.
액션!
저는 이번 바보상자에서 다크서클과 감독과 촬영과 음향을 맡은 정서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음향과 외계인 역을 맡은 김성재입니다. 이제 내리라고요?
저는 바보상자에서 전학온방 셔틀 음향, 촬영, 감독을 맡은 조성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감독, 촬영, 음향, 분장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레디 액션!
바보상자에서 감독, 카메라, 연출, 오디오를 맡고 있는 홍예진입니다.
전 슬레이트에서 배우 역을 맡은 박동욱이라고 합니다.
아무렇게나 그냥 파해.
사,
오!
사,
사,
끝.